우리 찬송 595장 1절 4절만 찬송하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5절입니다. 이거 핸드마이크 소리 좀 줄이고요. 에코도 다 줄이면 좋겠어요. 디모데후서 4장 5절, 4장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자, 우리 새로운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겨울 다들 힘들게 또 그렇게 지내셨을 것인데요. 이번 봄이 되면은 좀 나아지려나 했는데 백신을 이제 맞기 시작했지만 아직도 일반인들 저희 차례가 오기는 한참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이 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기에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다시금 힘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새롭게 봄을 맞아서 구역 사역, 저희가 아마 구역 모임은 당분간은 그래도 아직은 좀 더 어려울 것 같기는 하고요. 그래서 최소한 구역 모임은 하지 못하더라도 각 우리 구역원들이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잘 챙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아직까지도 우리 대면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직장에서 그렇게 이제 못하도록 하는 분들도 많고, 또 믿음이 연약한 남편, 믿지 않는 남편 때문에 또 그렇게 못 오는 분들도 있고, 또 자녀들 때문에 걱정이 되어서 그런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런 분들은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꼭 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권면해 주시고 계속해서 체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지나고 이제 다음 주일부터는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도 주보에 예배 인원으로 계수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실은 너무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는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은 무관심한, 알아서 하시겠지? 이렇게 좀 내버려 뒀다면 이제는 조금 더 우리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조금 더 예배에 집중하도록 할 수 있을까? 사실 영상으로 예배를 아마 여러분들도 집에서 드려보셨겠지만 처음에는 이게 또 좋은 면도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그게 쉽지 않죠. 그래서 특별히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부분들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해 주시고 잘 믿음으로 권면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이 되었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신앙생활 해보자. 그렇게 우리 구역원들에게 잘 권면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가지만 그래도 계속 하고 있나요? 더 줄여도 될 것 같고. 자, 두 가지만 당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PPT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자막 나오나요? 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작은 목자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구역원들을 양육합시다. 우리가 작은 목자입니다. 여러분이 각 구역의 목자고 그 양들을 이끌어 가야 하는 그런 리더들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명감을 가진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 주셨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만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셨죠. 그리고는 세 번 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그냥 사랑합니다 말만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맡긴 양들을 책임져라. 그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우리 구역 사역자들이 그 역할을 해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들, 이 양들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수도 있고, 오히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그냥 내팽개쳐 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믿음으로 잘 권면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주일 저녁에 우리 권성호 목사님 말씀 은혜 많이 받으셨죠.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권 목사님 이제 하신 말씀 중에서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 하도록 해야 된다. 사실 우리가 잘 못 듣는 이야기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사실은 저희가 이제 주로 이야기하기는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 하다 실족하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람 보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신이 좀 부족해도, 구역 사역자로서 내가 좀 부족해도 아니 뭐 난 보지 말고 하나님만 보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잘 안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잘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보이는 하나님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말씀을 보고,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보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신앙을 본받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구역원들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믿음을 본받게 되는 거죠. 아마 여러분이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아마 분명히 믿음의 롤모델 되는 분이 최소 한 분 이상은 계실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롤모델이 되어서 구역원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매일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요즘 릴레이 기도회 아마 열심히 하고 계실 텐데요. 최소한 우리 구역 사역자들은 더 책임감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할 수만 있다면 하루 한 번씩이라도 구역원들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물론 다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특별히 구역 사역자들을 위해서 제가 더 집중적으로 기도할 거예요. 오늘도 릴레이 기도하면서 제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한 시간이 언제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훌쩍 지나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구역원들, 식구들, 자녀들까지 이름 다 적어놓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 시간이 결코 긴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 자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너무나도 귀한 생명, 너무 귀한 어린 양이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기도하며 사명감을 가지고 이렇게 잘 양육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PPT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풍성한 사랑으로 섬깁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양들을 맡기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 생명까지 내어주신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셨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여러분 그 구역원들에서 얼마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 구역원들을 양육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잘 돌아보시고, 정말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이 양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잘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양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품어주십시오. 정말 사랑을 가지고 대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죠. 특별히 매일 한 번씩 꼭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 한 주에 한 번은 연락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잘 드리셨는지. 사실 매주 이렇게 연락하고 묻고 하는 게 조금 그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정말 사랑을 듬뿍 담아서 그렇게 연락하고 문자나 카톡을 보내면 얼마든지 그분들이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 마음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들도 우리의 마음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역 사역자들이 정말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연락을 하고 문자를 하고 만나고, 우리가 요즘 대면하는 게 쉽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가까이 계신 분들입니다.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잘 지내시는지 돌아보기도 하셔야 돼요. 믿음이 연약한 분들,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지냈는지도 조금 돌아보시고, 젊은 분들, 아기들 한참 키우고 이런 분들 필요하면 반찬도 좀 갖다 주고, 그렇게 정말 사랑을 작은 것이나마 전하면 그 사랑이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주일 지나고 나서 주일 예배 드리셨습니까? 확인해 주시고 영상으로라도 드리셨는지 꼭 확인하셔서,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으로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명단을 일단 다 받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각 구역별로 몇 분씩 영상으로 예배 참석하셨다라는 것들을 우리 교구 부목사님들 통해서 그렇게 보고를 받고 좀 그렇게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뭐 거리두기 한다고 우리 구역원들까지 거리두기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구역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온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연락하고 권면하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가 이게 아무래도 이쪽 지역 특색이 이게 괜히 막 이렇게 툭툭 내뱉고 뭐 이게 장난치는 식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또 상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매주 이렇게 연락하는 것들이 또 때로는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연락하는 거 부담스러워한다라는 느낌이 또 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뭐 문자나 카톡 같은 걸 통해서라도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확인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고 뭐 요즘 뭐 유튜브 영상 또 좋은 또 말씀 영상 같은 거 있으면은 보내주기도 하시고, 여러분 아마 구역원들 그 매주 저희가 뭐 주일 예배라든지 수요 예배 때 항상 여러분의 카톡 그 구역 사역자 방에 올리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여러분들이 잘 전달해 주셔야 돼요. 뭐 물론 어르신들 뭐 안 되는 분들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볼 수 있는 분들은, 카톡으로 연결되어 있는 분들은 그것만 연결해 드려도 그래도 한 번씩이라도 들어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일 예배 우리 구역원들이 잘 드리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비대면 대심방 이제 시작될 건데, 이번에 사실은 보통 이렇게 대면으로 하는 대심방 지금까지 쭉 해왔었는데 늘 보면 심방 받는 분들이 받잖아요. 잘 안 받는 분들은 아무래도 집 오픈하는 것도 부담스러워하시고 그래서 잘 안 받는 분들 많은데 전화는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는 다 좀 그렇게 심방, 전화 심방이라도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미리 한번 연락해 주시면 제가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읽어드리고 기도하고 권면해드리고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우리 각 그 구역원들 위해서 기도하며 잘 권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작은 목자의 사명을 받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들을 정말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락하고 권면하고 그렇게 정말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수고를 기억하시고 갑절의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럼 제가 잠깐 기도하고 우리 구역, 우리 교구별로 잠깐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구역사역자 모임으로 또 잠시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작은 목자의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양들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양들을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연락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코로나 시대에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더 강건한 믿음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구역사역자들이 기도하며 헌신하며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비대면 대심방도 주관하여 주셔서 전화를 통해 심방할 때에 하나님이 친히 만나주시고 대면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각 가정에 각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구역 사역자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 구역 사역자들 되게 하셔서 우리 구역 사역자들의 섬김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욱더 강건한 믿음 가운데 바로 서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우리 모든 구역 사역자들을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교구별로 잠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